화폐를 탈취하는 것은 주요한 외화벌이 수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엔 등 국제기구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 믹싱이라는 세탁기법을 사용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북한의 이러한 불법 행위를 감시하던 유엔 전문가 패널은 러시아의 반대로 더 이상 활동을 지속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최근 팔 년간 북한이 실행한 것으로 의심되는 가상화폐 거래소 사이버 공격 규모는 약 삼십육억 달러에 이릅니다. 올해만 해도 열한 건의 공격으로 오천오백만 달러를 탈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로이터 통신이 보도한 바에 따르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산하 대북제재위원회의 전문가 패널이 조사한 내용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은 지난해 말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약 일억 오천만 달러, 즉 우리 돈으로 약 이천억 원 상당의 가상화폐를 훔쳤고 이를 지난 삼월에 세탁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 가상자산 회사가 제공하는 믹싱이라는 서비스를 통해서입니다. 이 서비스는 여러 사용자가 입금한 가상화폐를 한 곳에 섞은 후 발급된 인증코드를 사용해 어디서든 출금할 수 있게 합니다. 입금자와 출금자의 연결을 끊어 추적을 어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서비스를 제공한 회사는 이 년 전부터 미국 재무부의 제재 대상에 올랐으며 공동 창업자는 최근 네덜란드에서 자금 세탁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후 다른 믹싱 서비스 제공 회사들에 대해서도 자산 동결 등의 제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대북제재위원회의 전문가 패널은 러시아의 거부권 행사로 인해 더 이상 보고서를 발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와 미국 등 쉰 개국이 대안을 모색하고 있지만 아직 구체적인 방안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그런데 믹싱을 해도 그게 복잡해져서 오래 걸리는 거지 결국에는 찾는다 안 했나? 북한이 북한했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일월, 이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일 점 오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